아, 이거 뭐냐.
정글 주세요.
서포 카서스 한번 해? 어, 승률 좋은데? 서포 카서스 한 판 하겠습니다. 쓰레쉬 밴. 이번엔 직접 bottom 가서 패버린다는 마인드.
삼핑님 모르가나 서포 가능하신가요? 삼핑님 원하시는 원딜 챔프 있으신가요?
아, 듣네 이 새끼야. 한국인이잖아 이씨. 조합은 좋다. 원딜이 이즈리얼만 안 하면. 그러네. 사에디네. 근데 뭔 의미가 있냐? 우린 탱커가 없는데. 네가 탱커 할래? 네가 워머그랑 가갑이랑 태블만 가라. 너 안 죽으면 이길 것 같은데.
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세.
야, 뭐야 이거 리포터야? 하긴 나도 카포터 하는데 뭐. 이거 이따 좀 패볼까? 탈진이라 싸움이 유리하긴 하거든? 몇 대만 맞자. 그만큼만 때려. 아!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씨, 몰라 나는.
적 더블
아, 고놈 새끼 좀 적당히 좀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연 bottom 운은? 운 좋은데? 딱 봐도 적 미니언이 많잖아. 이러면 킨드가 2kill 먹고 시작하는 거라 고생한다고 정글이. 그죠? 무빙 꺾으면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글 죽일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친구는 못하는 친구가 아니었어. 그냥 내가 엄청 잘한 거야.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학살 중입니다.
아! 미안.
더블 킬.
나이스. 역시 양보가 미덕인가? 라인 바꿔줬더니 잘하네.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씨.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드. 진짜 우주 게이드. 바로스 운다 울어. 야야야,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까비. 나이스.
더블 킬.
꺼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고 있어. 어우씨. 넌 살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리신이 6렙이 되면 오락파지거든? 바로 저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을 꺾으면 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다. 나 맞으면 죽는데? 재수없게 꿰뚫리면 둘 다 죽거든? 야, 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뭐냐고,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이거 내가 리안드리 욕심만 안 냈어도. 아, 이걸 못 맞추니? 야, 이거 망했는데, 이러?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꺼져라, 좋은 말로 할 때. 미안해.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잖아, 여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 뭘 음파를 계속 맞아? 맞춰봐 좀. 스턴을 그냥 찍어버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나 죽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앞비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수학 데미지 한 방에. 와, 이거 뭐 카밀이냐? 남은 건 내가 처리해줄게.
학살 중입니다.
남은 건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씨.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깝다. 한 대만 더 나갔으면. 우리 팀에 워싱 칭따오 3명 있는데 잘하네. 아까 난 중국 서버 스타일인가? 이렇게 게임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네. 야, 얘랑 같이 가야지. 참 나는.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혼나야지. 귀여운 서포터를 죽였으면 우리 팀이 가만 안 있는다니까?
적을 더블 킬.
와, 이 게임하기 싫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서포터 어딨냐고. 야, 그냥 제발 가. 그냥 제발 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그거 아닌 것 같다.
하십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조졌다. 이거 게임 진짜 갔다.
적 더블 킬. 적 더블 킬.
아, 한 발짝만 더 갈 수 있었으면 내가 혼자 다 밀어냈는데. 오, 데미지. 야!
Double kill.
아니, 당구 미쳤네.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내 쪽으로 뭐 날아왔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트린다미어, 이 개사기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는데? 진짜 졌는데? 친구들이 피지컬은 뛰어난데 이게 약간 뇌는 공석이라서. 야, 이러면 시간 너무 많이 주는데. 트린다미어 카서스 서폿이라 갖고 트린을 막을 게 없다. 이거 딱 당선각인데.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아. 다 들어왔다 얘네.
야, 너 그거 맞으면 옳지. 이러면 이긴 싸움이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야, 역시 한타는 북경식 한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중국 서버 재밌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재밌다, 중국 서버. 아, 나 또 17점 뭐냐고 이거. 내가 1등이네 딜량이. 야, 이즈리얼 이 새끼 잘하는 줄 알았는데 다 뻥카였어. 너 신고.